씨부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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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안녕히 가세요.
기아스요? 아, 근데, 아니야, 기아스 붙으면 난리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붙을 것 같아요. 아, 안 돼. 아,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 아니, 이거 붙으면 진짜 난리 나는데? 붙으면 바로 팔면 8억이요?
나비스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런가? 아니, 이게 근데 유기아스가요. 이거 보세요. 이래.
소매콜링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그러면 86. 아, 그냥 넣을까? 기아스? 아, 근데 붙으면 진짜 안 되는데.
빨리 신에게 다시 사과드리세요.
아, 진짜 붙을 것 같은데, 근데. 아, 그래. 그냥 가겠습니다. 예. 제발. 하나님 아버지 나를 보아사. 태일이 형 나를 보아사. 태일이 형 나를 보아사. 태일이 형 나를 보아사. 하, 왔다.
할 수 있다.
가즈아. 이분 겜 접나요? 이끄죠.
서브입니다, 서브. 가자! 자, 제발! 야, 야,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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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떠, 아무것도. 아,
아 부정타.
아, 잠깐만! 아, 그럼 이렇게 하자. 잠깐만. 이거,
호씨님 코난 감사합니다.
님 추천 이겼다.
아. 몰랑 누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제발 유초승 떠라.
간다! 짜!
코난 이긴 기념으로 가즈아.
아. 모바일, PC입니다, PC.
제발 떠라.
간다! 제발, 하나님 아버지 대일이 형, 나를 모아서 유태서 부탁해주세요!
제발.
제발!
에도, 제발. 이번엔 무조건 뜨자 하나님 부처님. 만겜. 만겜.
아,
게시발 만겜. 에도유. 아멘. 에도. 모바일로 가즈아.
아,
허무.
아,
터졌네요. 격가 동트 가자.
아,
신화가 되라.
아, 아,
힘내라 브라더.
아, 아,
격가 동트 가즈아.
아, 아, 뭔 동트야. 아, 아, 예, 좀 많이 비싸요. 십몇 억, 십몇 억. 아, 이놈의 레인저복이 존나 안 붙네, 진짜. 왜 이래, 나한테, 진짜.
피, 베라지오님 별풍선 25개 감사합니다.
또 25개 <laughs> 감사합니다. 서브예요, 님들. 서브 괜찮아. 카포디아 끼면 돼. 카포디아. 이거 끼면 돼. 아,
감성PD님 추천 감사합니다.
감사님, 감사합니다. 아, 와우.
검자.
야, 야. 아, 고3 딸에서 그냥 멈췄어야 된다. 아, 씨. 아, 진짜, 씨. 왜 이러냐, 진짜. 아, 아, 싹 다 터지네. 아.
이제 대리 맡기는 분 대박.